네, 안녕하세요.
네, 이번에는 이제 말띠분들이죠.
네, 예, 예.
말띠분들 언제쯤 달릴 수 있을까?
<laughs> 지금 뭐 달리고 있는 자손들도 있고 달리려고 준비하는 자손들도 있고 아직도 아, 좀 달려야 되는데 왜 이러고 있지 이런 자손들이 많을 건데, 말띠를 놓고 이천이십삼 년도를 이렇게 보면 좋은 일도 있고 안 좋은 일도 또 같이 들어와요.
음, 음,
음, 그래서 말띠분들에게 조언을 해주고 싶은 거는, 내가 막 좋은 일이 있다고 그래서 뭐 그래서 막 너무 막 오만방자하고 교만 떨지 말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.
음,
왜냐면은 좋은 일만큼이나 안 좋은 일도 같이 치고 들어오거든요.
음,
예, 그래서 말띠분들은 좀 잘 될수록 조금 자중하시고 겸손해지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. 음, 우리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제 이십이 세 되시는 임오생 분들은 어, 보통은 뭐 학생이나 뭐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을 건데, 어, 준비한 만큼 또 성과는 이, 이룩해요.
음, 음,
어, 이분들은 계속 이분들 나름대로 준비하는 거에서 결실을 맺으니까 하세요.
음, 음,
예, 그래서 꾸준히 만약에 뭔가 하나 내가 성취했어. 근데 또 준비할 게 있어. 또 아니면은 또 뭘 해야 되는 게 있으면 그냥, 그냥 꾸준하게 하다 보면은 결실은 계속 맺어가거든요.
음, 음,
예, 그러니까 그렇게 했으면 좋겠고, 또 이천이십삼 년도에 또 삼십사 세 되시는 우리 경오생 분들 기회의 문이 열려요.
음.
이분들 기회가 와요.
오, 어떤 게,
내가, 예, 내가 뭔가 회사에서, 어, 인정받아서 더 큰 회사에서 뭔가 역할로다가 어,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오고, 누가 나를 필요를 해서 스카웃을 하는 기회도 오고, 어, 어떤 그런 인생을 살면서 좀 큰 기회의 운이 들어와요.
어, 오, 인생의 기회 정도까지.
네, 그렇게 귀인이 귀인일 수도 있겠지요. 그게 귀인의 문. 어, 그런 귀인의 문이 열리니까 신중하게 생각해서 정말 내가 평생 좀, 평생이라면 좀 그렇지만 뭐, 뭐 하여간 한 좋은 쪽으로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갈 수 있는 쪽으로 선택을 좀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.
음, 어, 축하드립니다.
예. 예, 예. 그리고 이십삼 년도에 우리 사십육 세 되시는 무오생분들 쭉 잘 되고 있는 자손들도 있고 잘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자손들도 있고, 그 다음에 어떤 힘든 가운데에서 그 문제를 끝내려고 하는 자손들이 있는데, 우리 무오생들은 가만히 보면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좋은 일도 많지만서도 안 좋은 일이 많아요.
음, 음, 음,
특히 관재, 구설, 그 다음에 손재.
어, 어, 어,
우리 손재라는 거는 재물을 잃는 그런 수를 말하는 거거든요.
어.
안 좋은 게 굉장히 많이 치고 들어와요. 그래서
좋은 일이 많은데도 안 좋은 일이 더 많다.
예, 예, 예.
어,
좋은 일이 있다고 해서 막 너무 나, 남들한테 나대거나 자랑할 것도 아니고, 어, 그 가운데서 굉장히 안 좋은 일도 많이 치고 들어오거든요.
음,
그러니까 좀 자중하고 잘 될수록 더 이렇게 좀 시-, 신중하고, 어, 좀 겸손하고 좀 오버하지 말고, 어, 좀 그렇게, 어, 하면은 또 좀 괜찮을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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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음, 굉장히 사람이 살면서 힘든 게 관재나 구설이나 손재 이런 게 굉장히 힘든 거거든요.
음, 네,
그런 기운들이 많이 들어옵니다, 이분들이.
음,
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뭐든지 좀 자중하고 겸손하라는 얘기하고 싶어요.
아,
음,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에 우리 오십팔 세 되는 병오생분들, 음, 지발등 지가 찍는 일이 있어요.
음,
그게 뭐 누구로 인해서가 아니라 자기 스스로 오만에 빠져서 자기 발등을 자기가 찍는 일이 있으니까 어, 어떤 거를 뭔가 뭐 시작을 하려든 아니면 하고 있는 일이든지 간에 너무 자만해서 움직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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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자를 하면 안 되겠네요.
예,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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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말아요. 어, 투자하지 말고 기존에 하던 대로 그냥 안전하게 가는 거지.
어.
뭐 갑자기 조금 잘 됐다고 어, 뭐 이천이십이 년도에 잘 됐어 뭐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.
음. 음.
그래서 막 그 기분에 이십삼 년도에 또, 또 이렇게 저지르게 되면은 자기 발등 자기가 찍을 일이 분명히 있거든요.
음.
굉장히 조심 많이 하셔야 돼요, 이분들도.
아. 건강 쪽은 좀 어떻게 보세요?
음, 건강적으로는 뭐 그래도 크게 뭐 이렇게 내가 뭐 잘못되고 뭐 아프고 이런 것보다도 그냥 자기가 하는 일에서 너무 자기 막 잘 된 거 그런 것만 생각하고 더 일을 저지르다 보면은 굉장히 뭔가 큰 손해, 어, 손해가 날 일이 생겨요.
음. 음. 음.
음, 그러니까 신중하시길 바랍니다.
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. 이천이십삼 년 계묘 해년은 말띠분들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려고 해요. 사업자 이제 하시는 분들. 근데 사업하시는 분들, 말띠분들 계묘년엔 조심하세요. 특히 내가 이거를 좀 하나 팁을 하나 드릴게요. 쥐띠, 소띠 분들 같이 사업을 하거나 그러면 배신을 좀 당할 수 있고요. 귀인이 서는 건 아니에요. 근데 다른 방향 쪽으로는 귀인이 서는 방향도 있지만 도모하는 거는 쥐띠, 소띠하고는 하지 마세요. 싸움과 충돌이 나니까 손해가 납니다. 그리고 사업에 있는 자리에서 변동사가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. 있는 자리에서 좋지 않다. 또 이제 계묘해년에는 본인이 좀 불리하게 가는 부분이 많아요. 마음만 답답해지고 좀 급하게 가는 수가 들어오니까 그건 좋지 않습니다. 귀인이 선다? 남쪽입니다. 그리고 정남으로 가면 명성이 서요, 내가. 어, 그리고 잠자는 방향이 남쪽으로 자게 되면 편안하고 내가 조금 답답한 부분도 해소가 될 수 있는 방법도 됩니다. 말띠 분들이 그동안에는 어떻게 됐건 잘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가 변화수를 주면서도 뭐 극히 나쁘다 이렇게 보지는 않아요. 섰다가도 내가 쓸 만큼은 썼다고 보여. 변동사가 들어왔기도 했고 또 새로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보여요. 근데 제가 이제 이 분들이 조금은 좀 잘 됐으면 하는 그런 기도법이나 좀 그거는 천신기도. 이제 월 열두 달 생일마다 다 틀려요. 보편적으로는 천신은 또 흰 기를 뜻하기도 해요. 하늘의 기운. 이런 기운을 좀 가져오셔야 될 것 같아요. 한마디로 하늘이 먹구름이 된다. 나한테는 조금은 부진하다. 내가 원하는 대로 자꾸 답답하게 들어오는 시국이 돼요. 사업에 대한 거는. 그래서 천신에다가 잘 빌어라. 가까운 데 있으면 선생님들한테 상의를 좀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사업을 하더라도 좀 내가 어떤 사람이 들어왔어.
근데 조금 두들겨서 가는 거는 쥐띠, 소띠. 좀 망신수에 서 있으니까 좋지가 않고요. 또 말띠분들, 사업하시는 분들이 혹시 법적인 거나 좀 이런 게 좀 길게 갈 거예요. 혹시 안 되는 분들 전화 주세요. 어, 어떻게 좀 풀려가야 될지, 어느 달에 좀 풀려가야 될지 제가 일러드릴게요. 사업을 하면서 좀 멈춰서 있는 경우가 좀 많으세요. 특히 남자분들이요. 근데 여자분들은 있는 자리에서 조금 꾸준하게 가세요. 변동사를 주지 않는 게 좋습니다. 머리 방향은 아까 얘기했죠. 남쪽. 남쪽은 명성이에요. 이 분들한테는 뭐냐면, 이건 다음 편에도 해드리려고 했던 건데, 뭐 진급을 하거나 내가 조금 이름이 나야 되거나 내 자식들이 뭐 말띠인데 학업이나 뭐 이런 쪽이거든. 그러면 남쪽으로 좀 자게 되면 뭐 학업도 잘 되고 좀 좋겠죠. 근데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한테는 더더욱 좋은 게 좀 명성이 내가 좀 좋아져야 되니까, 내 기운이 높이 올라가야 되니까 남쪽이 플러스가 되는 해년이에요. 어떤 부족보다 좋습니다. 혹시라도 뭐 변동사를 가져야 돼. 아니면 다른 문제점이 있어. 뭐 금전이 좀 잘 안 풀려. 안 될까 될까? 혹시 궁금하시면 혼자 답답하게 고생하지 말고 전화 주세요. 일러드릴게요. 왜냐면 여기도 열두 달이라는 게 있어요. 생일마다. 그러면 일월달, 이월달, 삼월달, 사월달, 오월달, 유월달 뭐 달달이 생일마다 도와주는 귀인도 도인도 다 틀려요. 대체적으로 천신에서 많이 도와주세요. 그럼 어디서 빌어야 될까? 또 나는 어디서 좀 복이 올까? 내년에는 좀 이렇게 안 좋다던데 어떻게 풀어갈까? 저와 함께 풀어보세요. 쥐띠 소띠만 조심하세요. 너무 감사하고요. 말띠분들 전화 많이 기다릴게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대원사 맷돌 할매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
네, 이공이삼 년 말띠 달릴 수 있을까?
음, 음, 말띠가 어쩐다고?
달릴 수 있을까?
자, 말띠는 편자가 좋아야 잘 달리겠죠. 기수들이 말채를 흔들고 또 편자가 좋으면 잘 달리겠지만 고삐 풀린 말은 대책이 안 서요. 계묘년 이공이십삼 년도 계묘년에 우리 말띠들, 자, 어둠을 헤치고 광야를 달린다, 이런 해인데 이 어둠을 헤치고 막 광야를 달리는데 태양이 떴어요. 달리기 더 좋겠죠. 그런데 문제는 앞만 보고 달리면 코를 다칩니다. 많은 것이 열려 있는 건 사실이에요. 하지만 이 말띠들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. 말띠 성향은 달리는 성향이 승부욕이 강하거든. 근데 이제 또 자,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. 무엇을 할까? 전반적으로 이 말띠들은 어, 옛것을 다 버리고 새 것을 창조해야 돼. 새 것을 창조하고 새 그릇을 만들어야지만은 생기는 것들이 재물이거든요. 그래 거기에 성취하고 성공한다. 미련 없이 버려라. 때로는 냉정할 필요가 있는 애가 계묘년 되겠습니다. 자, 삼십사 세 경오생의 말띠.
이 말띠 동서사방을 바쁘게 다니는데 장애물이 없어야지 막 다닐 수 있거든.
네.
어, 그런데 이 장애물이 있어. 그러니 그 장애물에 뛰어넘을 것인가 치우고 갈 것인가. 인연자 중에도 장애물이 있단 말이죠.
음.
그러니까 여저까지는 참 박수 치면서 너무너무 잘해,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하다가 막상 그래 잘해볼게, 내가 뽐 한번 내볼게 할 때가 탁 가로막아집니다.
음. 아.
그런 것들이 불운으로 왔을 때는 정말 걷잡을 수 없이 겹치고 겹친 데 엎치고 덮치고 막 그러거든요. 그래서 유월이나 십일월 같은 경우에는 정말 조심해야 될 달이에요.
음.
어, 그때는 큰 사고와 이런 인연관계에 큰 충돌이 날 수 있는 달이기 때문에 어, 참고하셔서 편안하게 사시길 바라겠고요.
음. 음. 그게 이제 귀신의 훼방이에요, 선생님?
그러니까 우리는 귀신의 해방이라고 하지만 빙의가 꼭 씌어서 귀신은 아닙니다.
음. 음.
사람은 여러 가지 면을 가지고 있어요. 동전은 앞면과 뒷면이 확실하지만 인간은 그 면을 알 수가 없는 게 인간이야. 하다못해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을 모른대잖아.
음.
그러니까 그만큼 인간이 돌변해가지고 험악한 그런 변고가 생기면 이거야말로 재앙이고 사고고 재난이지.
음.
어, 그래서 어, 경오생은 유월과 십일월은 중요하게 다뤄야 될 달이라고 봅니다.
음.
무오생 사십육 세입니다. 우리 무오생의 경우에 자, 뜻하지 않는 좋은 일들이 왕왕 생길 수 있다.
음.
아, 자기 노력에서 좋은 일도 생기겠지만 상속이라든지 투자의 수익, 아, 로또도 가능할 수 있겠어요.
오.
또 부동산을 취득하는 기회, 부동산으로 인해서 금전을 쟁취할 수 있는 기회, 이런 기회를 만나서 계묘년에 무슨 인생? 흑자 인생. 어, 그래서 어, 대박 운세다.
오.
음.
준대박 띠에도 속해 있던 것 같은데. 네.
그렇죠. 준대박, 그러니까 우리가 말로도 보면 있잖아요.
음.
처음에는 꼴찌에서 두세 번 뛰다가 나중에 결승권에 들어오는 말이 많아요.
음.
이 무오생들이 잠재적인 의식이 있거든요.
음.
어, 그 의식이 되살아날 때는 걷잡을 수 없습니다. 그래서 투자의 개념도 어, 밋밋했던 것들이 확 갑자기 부각이 돼가지고 승을 할 수 있는 그런 띠예요.
음.
앞으로도 많은 세월 동안 촉망이 기대되는 띠인데 계묘년 잘 만나가지고 어, 성공하길 바라겠습니다.
음. 음.
자, 다음은 병오생 오십팔 세입니다. 믿는 도끼 발등 찍힌다. 그러면 어떡할까요? 자력강생. 자, 꼭 무슨 어떤 집단 얘기 같죠? <laughs> 그런데 금전도 발목을 잡을 수 있고 건강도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. 아무튼지 간에 계묘년에는 이제 외세에서 부는 바람이 더 강합니다. 그러니 내가 새록새록 일어나는 이 열기를 꺼뜨리지 않은 데에 치중을 두어야 될 것 같아요.
음.
그러니 이 불을 잘 지키는 것이 내 재물을 지킨다.
음.
이제 그런 뜻으로도 비춰지겠고요.
선생님, 아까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 그랬는데 그 믿는 도끼가 누구예요, 선생님?
음, 음, 음. 누구? 너냐 나냐? 나는 아닌 것 같아.
맞아, 이거.
자, 쥐띠나 소띠나 원숭이띠, 그 다음에 돼지띠도 충을 당할 수 있거든요.
음.
그러니 이 띠는 좀 잘 구별하시고 전문직에 종사하는 사람들 같으면 어, 주의를 잘 살펴야 되겠죠. 어, 어.
어.
자, 이번에는 갑오생 칠십 세. 자, 이분들 같은 경우에 양기가 강한 띠거든요. 갑오에 갑자가 들어간 띠들이 주로 양성이 많습니다. 집안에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. 자, 그러면 뭐 놀러 다니고 뭐 어떤 취미생활을 한다고 하면서 밖에 외출을 많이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먹고 살기 위해서 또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바깥 출입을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이 갑오생의 경우에 계묘년에는 시비 구설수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게 들끓어요. 그래서 그런 적절한 거리감을 둬야 되는데 성질이 급한 사람들이 많거든요, 이 갑오생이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한 템포 늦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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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 어, 그리고 밥도 꼭꼭 씹어서 먹어야 됩니다. 계묘년에는 체기로 인한 이제 주당이 있거든요. 그래서 건강으로 말할 것 같으면 음식 주당이 들어오는 해입니다. 그래서 꼭꼭 씹어서 잘 드시고 또 자기 자신이 이 얘기를 들음으로써 어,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지혜가 되고 주위를 잘 살피다 보면 구설 시비도 어, 잘 가릴 수가 있을 것이고, 그 다음에 외부로 뭐 못 나가라는 법은 없습니다. 다니되 살피게 되면 큰 화는 면할 것 같습니다.
타지에서 이렇게 음식 주당 그럴 수.
그럴 수도 있죠. 그러니까 집에서뿐만이 아니라 음식을 잘못 드시고 이제 급체하는 거죠, 쉽게 말하면. 그런데 이제 그 급체를 넘어서 주당 삶아지면은 객사를 할 수도 있어요. 어, 크게는. 그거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좋은 한 해 되시길 빌겠습니다. 맷돌 할매였습니다.
안녕하세요. 쪽집게 보살입니다. 다 제가 봤을 때 그 병오생 말띠, 병오생 말띠가 이 야간에 돌아다니는 걸 좋아해. 일명 말하는 여자 꼬시는데 아주 선수야. 또 여자는 남자를 꼬시는데 능력이 있어. 그래서 여자가 남자를 꼬시는데 능력이 있고 남자가 여자를 꼬시는데 능력이 있다는 건 나쁘게만 볼 일이 아니다. 요즘같이 먹고 살기 힘들고 어려운 시국에는 영업을 할 적에 우리가 그런 것도 다 도움이 돼요. 장사를 할 때도 아무래도 그 사람이 그런 말을 잘하면 상대방에게 어필하는 말을 하기 때문에 머리가 나쁘지 않은 이 말띠가 또 일곱 성주도 들어왔잖아요. 또 올해 이 합이 들어왔잖아요. 그러면서 이 말띠가 사실은 자존심이 더럽게 세. 음, 그 남한테 가서 아수수리도 못해, 얻어먹지도 못해. 내 돈 주고 내가 떳떳이 사야지. 속이 다 시원한 게 이 병오생이야. 근데 내가 잘 나갈 때는 상관이 없어. 가끔 가다 보면 힘이 들 때가 있잖아. 그럼 아는 형님한테 가서, 아는 언니한테 가서 한 번만 비비면 내가 지혜롭게 넘어갈 수 있는데 그 말을 잘 못해서 안달부달 속에서 천불이 나고 정말로 막 이제 끄급수를 많이 당하고 아, 미치겠네, 환장하겠네, 돌겠네, 어떻게 하다가 막바지에 가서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가서 한번 비비면 거기에서 본물이 터지는 그런 운명이 많이 들어있죠. 지금까지 고생을 남다르게 많이 한 게 저는 병오생이에요. 나이는 별로 많이 안 먹었지만 이제부터는 어, 오십일곱이지만 이제 여덟 가면서 승승장구하고 본인의 명함이 다 이렇게 어, 반짝반짝하는 명함으로 바뀔 수 있는 월생이 또 있어요. 물론 연월일시가 다르고 환경이 다르고 더 본인 개성이 다르지만 쪽집게 보살이 딱딱 찝어내는 성향이니까 이거는 참고를 하시고 좀 더 이렇게 본인이 마음을 편안하게 하면 우리가 아이디어도 떠오르거든. 다 불같은 성격인 이 병오생 말띠가 음, 남자 같지만 사실은 여자 여자의 속을 또 여자들이 보면 이 사람들이 낱말을 잘 안 하지. 근데 흥분하면 아주 승질이 지랄이요. 그래서 흥분을 엄청 잘하지. 그래서 얼굴에 거짓말을 못해서 얼굴에 다 티가 나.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매사 천천히 은두랐으니까 그래서 사람과의 마찰을 조금 조심해야 될. 다 그냥 이거는 쪽집게 보살이 찝어주는 거야. 그래서 쪽집게 보살이 봤을 적에 음력 구월생이 제가 봤을 적에는 뒤져. 사람과의 마찰로 어떻게 뒤져? 아우 그냥 얼굴이 뜨거 죽어. 열이나 식은땀이나 그냥 참어. 그래 나 한번 구겨. 그러면 내년 계묘년 잘 넘어갈 수 있어요. 쪽집게 보살이 볼 때 다 부지런한 말띠 역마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고 본인이 하는 일에서 잘 되고 직장에서도 잘 될 수 있고 욱하지만 않고 화만 잘 다스린다면 승진의 기운도 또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책임자로 안고 또 본인이 작년에 누락된 분이 계묘년에 올라설 수 있는 게 저는 음력 칠월생. 음. 음력 칠월생이 내년에는 승진의 기회에 다시 한번 솟아오르는 기회가 있고요. 부동산 쪽으로 그래도 해결이 안 됐던 거 아우 답답해 억울해 아우 신경질나 요게 가라앉으면서 오머 뜬금없이 계산에 안 넣는데 되는 게 음력 삼월생 저는 이렇게 봐집니다. 그리고 남의 여자 어 이렇게 만났다가 이렇게 어 관재 들어가서 진짜 이번 올해에 아주 그냥 머리가 지끈지끈 아팠던 분 제가 봤을 적에는 음력 일월생이 시끄럽고 요란하고 지저분한 거 싹 가라앉아. 그냥 나대지 마시고 남에게 입도 벌리지 말고 내 일은 내 일이니까 그렇게 하시면서 하시는 일 잘 되고 사업, 영업, 어, 장사 으뜸으로 딱 한 월생만 찝어드린다면 쪽지기 보살은 사월생.
대박 날 겁니다. 남들은 장사 없어서 파리 날린다고 하죠, 요즘 말로. 근데 우리 집은 안 죽어. 뜨문뜨문 들어와. 남들 뜨문뜨문 들어와. 우리 집은 겁나게 들어와. 아셨어요? 장사 사업하고 영업하시는 분들은 문간을 좀 치워. 문간에 뭐 묵은 짐 다 치워. 말띠 겁나 잘 줄 수 있어요, 병오생이. 그래서 오십이 후반 고개를 지금 넘어가고 있잖아요. 육십만 대박. 너들 아주 그냥 떵떵거리고 궁뎅이가 이만해져. 뭔 말인가 알아요? 중심이 확 잡힌다는 얘기야. 그래서 내가 내다 하는 그런 기운이 육십 고개에 크게 들어있어. 그러니 지금부터 더 마음을 편안하게 하시고 바깥으로 한 번씩 나가서 힐링도 하시고, 또 우리가 그 말띠들이 밤에는 아, 눈이 빵빵빵한데 낮에는 희마리가 없잖아. 내가 봤을 적에는 말띠 여러분들 산에 가 큰 소나무 가서 만져. 소나무 다 안어. 우리 애인 안었다, 우리 마누라 안었다 생각하고, 병오생 몇월 며칠 어, 전주 최씨다, 전주 최씨 누구 잘 될 것이다, 세 번만 외치고 오세요. 그게 뭐냐? 그 소나무가 나한테 해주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나를 거기다가 팔고 오는 거야. 말이 큰 소리로 내 귀에 들리게 하잖아? 그러면 또 한 번 내가 머리를 쓰는, 나를 다지는, 잘해보겠다는, 음, 그거를 나만의 암시예요. 그래서 말띠 여러분들 잘 되세요. 무조건 잘 돼서 바쁘게 움직이고 씩씩하게 절대 안 죽어 말띠. 걱정하지 마. 그러니 어, 유튜브상에서 나쁘다 나쁘다 해도 연월일시가 다르고 환경이 다르고 재정적인 상태가 다 틀리니까 어떻게 해야 돼? 쪽집게보다 찾아와. 아, 그냥 들어오면서부터 시원한 소리 그냥 사주 안 넣고 확 줄여줘 버릴 테니까. 아셨죠? 돈에 연연하지 않습니다. 얼굴 보러 오십시오.